김실중 아저씨.
삼만 원인데 삼만 원?
뭐죠? 저보고 그거 가지고 가라는 건가요?
네.
야, 나 차 타고 나가.
어?
차 타고 나가.
그래서 내가 버려.
음. 가정적이군요.
어?
가정적이네.
뭐라고요?
힘줘봐. <laughs> 왜 힘을 그렇게 주는 거야?
응.
원래 힘을 그렇게 주는 거야?
어.
아, 그래? 어깨가 막. <laughs> 안녕. 출근! 하... 안녕하세요. 이게 제가 최근에 산 핸드크림인데 향이 너무 좋더라고요. 히노키 핸드크림이라고 치면은 나올 텐데 이렇게 살짝 꾸덕꾸덕한 질감이고, 근데 간식은 뭐가 있을까요? 그리고 오! 롤 피자 무슨 불닭맛 스틱이 있고, Alive. Alive 자몽. 제가 근데 자몽을 진짜 안 좋아하는 게 그 예전에 과일 소주 유행할 때 자몽에이슬 있었잖아요. 진짜 세 병까지 먹은 적이 있었는데 그때 이후로 진짜 자몽맛 음료수, 자몽맛 그냥 들어간 거는 진짜 쳐다도 안 봐요. 비요뜨 알죠? 비요뜨. 비요뜨 오리지널 존맛탱. 너무 귀엽죠? 돼지, 돼지. 제 분신이죠. 생각보다 날씬하던데 왜 사람들이 또 돼지라고 부르는지 모르겠지. 저는 밥 먹고 여섯 시간 강의 들으러 가야 돼요. 진짜 고통스럽다. 오 년 전에 라식을 했는데 몇 년 전부터 눈이 계속 건조해져가지고 알아보니까 그 블루 라이트? 그런 게 있대요. 그래서 그런 거를 차단시켜줘야 된다 그래서 안경을 샀습니다.
음, 음, 음.
어, 라지 입었다가 너무
인성아!
잠깐만.
잘 다녀오세요. 저는 쉽니다. 쉬러 갑니다.
분석, 그 제가 소개드린 생존 분석은 회계 분석이랑 퍼센트 일치하진 않지만 사업은 뭐예요? 어떤 변수를 찾아내서 그렇죠, 그렇죠. 이런 거죠. 그래서 제 경험에 의하면, 뭐 제 경험이 아니라 이런 어, 그 회계 분석 있어요. 대리점 영업을 하는, 영업을 하는 경우는 대리점 대표자.
인스타에 이런 게 떠있네요. 월 백오십 백수 대 월 사백 직장인. 월 백오십 백수. <laughs>